안녕하십니까. 현재 시간은 한 아홉 시 정도 됐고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인데 이제 성빈이가 또 휴가를 나와가지고 같이 삼십 킬로미터를 뛰자고 해가지고 지금 세빛섬에 나와 있습니다. 새벽에 맨날 세빛섬 뛸 땐 몰랐는데 저녁에 오니까 와,
원래 한강이 이런 풍경일 수도 있어, 일반 사람들한테.
차도 많고 사람도 너무 많고 여기 주차하는 데만 한 삼십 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원래 그래서 여덟 시에 딱 뛰는 걸 목표로 했는데 오는 시간에 <laughs> 아, 주차까지 하고 준비하니까 아홉 시 정도 이제 됐네요.
아홉 시네.
그래서 지금부터 한 세 시간 정도 잡고 뛸 거고, 성빈이랑 같이 삼십 킬로미터를 어떻게 뛸 거냐면은 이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세 번을 나눠서 뛸 생각입니다. 처음에는 저 토끼굴 쪽으로 가서 오 킬로미터 갔다가 오 킬로미터 와서 십 킬로미터 채우고, 그다음, 그 다음 여의도 쪽으로,
그리고 다음이 여기? 몰라? 아, 여기가 여의도인가?
이쪽으로 하면 여의도 쪽이고.
아, 몰라? 그건 이따 상태 보고. 아, 그래도 이십 킬로미터 때 잠수교 건너는 게 좀 재밌을라나? 그럴 것 같은데?
아, 이십 킬로미터 때? 아, 그치.
어, 두 번, 세 번째 시작할 때
그러면은 두 번째 때 여의도로 가고, 세 번째 때 저기 한남동 쪽으로 가서 뛰는 걸로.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와,
원래 이렇게 많, 많겠지.
삼십을 뛰는 것도 버거운데, 와.
삼십 뛰는 거 치고 너무 안일하게 나왔다.
어, 그러니까 나 지금 주차해서 힘을 너무 많이 빼버렸네.
아무 생각 없이 나왔어.
일단은 저 잠수교 쪽으로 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뭐?
아직 그 말은 안 해? 뭘 위해 이렇게 뛰는지?
아, 어, 뭘 위에라기, 아, 제가 최근에 여권을 만들었잖아요. 제가 성빈이랑 이번 십일월 달에 고베 마라톤을 이제 또 나가게 돼가지고 고베 가서 마라톤 뛰고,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래서 이제 여권도 만들고 이렇게 장거리 훈련도 하려고 좀 나왔습니다.
고베 마라톤.
날씨가 지금 좀 시원하긴 한데 그래도 아무래도 여름이고 하니까 너무 더워서 중간중간에 급수도 잘 하기 위해 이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나눠서 뛰려고 하고요.
계속 차로 계속 돌아와야지.
차가 이제 그 뭐라고 하지? 중간중간에 있는 체크포인트?
씨피 나온 거, 어, 체크포인트.
어, 체크포인트로 해가지고 차 안에 이제 물을 좀 넣어놔가지고 급수도 안에서 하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좋지.
아, 가보자. 이제 한 열두 시에 끝날 것 같아요.
Go go.
현재 시간 그러니까 여덟 시 오십육 분.
여덟 시 오십육 분.
잠수교 횡단보도 건너서 바로 처음 토끼굴 쪽으로 첫 번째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너무 많아.
장난 없다.
그러니까 와, 그러니까 운.
운 좋게 돼서 다행이지. 딱 저거 시작하면 가자. 초록색 때문에.
아, 오케이. 저거 딱 시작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어, 바뀌었다. 가자.
바로 가?
가자.
오케이, 출발. 어차피 장거리 훈련은 뭐 페이스가 뭐 엄청 중요한 건 아니고 편하게 조깅 페이스로 가는 거라서 편하게 잠수교부터 출발.
아,
어, 사람 너무 많아. 날씨가 좋긴 하네.
이 길을 마지막에 뛰었으면 안 됐어.
그치? 익숙한 길이라서 그만큼 더 그게 있지.
어. 지루한 데를 가면 안 돼. 맞아.
난 목요일에도 여길 뛰었는데.
그러니까 십오 킬로미터 뛰었잖아. 긴장감이 없지?
그러니까 그 삼십이라는 그게 없네. 왜냐면 그게 좋긴 한 것 같아. 일단 십 킬로미터만 뛰자는 그게 있으니까.
생각 바뀔 수도 있어. 야, 훈련을 사서 하네, 훈련을.
훈련을 사서 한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A형 텐트 설치해서.
어? 아, 아씨.
텐트를 설치해서 훈련을 사서 해.
<laughs> A형 텐트, 씨.
네.
근데 이제 휴가 짧게 나올 때마다 계속 뛰는 것도 대단하다.
너가 해서 그래.
나? 나는 막,
너 나올 때 계속 님 복귀하는 날도 있잖아.
난 뛰진 않았지. 그냥 박스를 나왔지.
아니 그러니까 박스를 봤잖아.
막상 나와서 할 것도 없어.
어, 집에서 잠만 자지.
그러니까 저녁에 뛰는 것도 느낌이 많이 다르네.
어. 이, 이런 데였구나. 해외 같네.
어, 뭐야?
소스, 소스 분들 아니야?
어, 뭐야?
<laughs> 소스 분들이네.
어, 안녕하세요.
어, 소스 분들이네.
어, 뭐야?
내가 알아보면 어떡하냐. 네가 알아봐야지.
그니까, 아, 나 풍경 보느라
익숙한 사람인 것 같더라.
정행이랑 동금 만났어요. 화이팅! 아, 내가 말했잖아 아까 소스분들 요즘 엄청 열심히 뛴다고.
네, 그
아까 여기, 아, 수영장 가고 싶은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와, 좋다. 오전에는 저 수영장이 안 열어가지고 여기 되게 조용한데.
그래도
아, 아. 벌레. 한남대교 지나고 있고 한 이 점 삼 킬로미터, 한 육 분 페이스로 뛰고 있는데, 아, 진짜 시원하긴 하다. 아, 이 정도 컨디션으로만 끝까지 갈 수 있으면 좋겠다. 동호대교 지났습니다. 페이스 육 분. 아, 너무 좋다. 아직까지 너무 편해.
헤이 헤이.
뭐야?
뭐야? 안녕하십니까.
아니 형님, 형님
같이 뛰자. 어디로 뛰어?
저희 삼십 뛰는데?
저희 저희 지금
몇 킬로 뛰었어 지금?
지금 얼마 안 뛰었어요.
여기서 이제 한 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 돼요.
다 뛰었어?
아니 아니 오
일 킬로미터 갔다가 다시 가야 돼요.
가자.
하고 십, 쉬고.
같이 뛰자 심심했는데 이제 왔는데?
형님 얼마나 뛰었어요? 아, 진짜요?
이 킬로미터 뛰었어, 이 킬로미터.
어, 미쳤다.
어, 신기하다.
<laughs> 아까 안 그래도 약간 형님 닮은 사람
아, 아,
어, 내가 닮은 사람 지나갔어.
지나가가지고 어, 또쌤, 또쌤인 줄?
아 진짜? 잘생겼나 보네 그 사람. <laughs>
와,
진짜, 진짜 오랜만에 봬요.
야, 잘됐다. 나 심심했는데.
와, 지금 토끼굴 거의 다 와서 이제 저희가 정 목표를 이제 십, 십, 십 이렇게 잡았다가 십이 뛰고 십 뛰고 팔 이렇게 가려고 토끼굴 쪽에서 좀 더 가고 있었는데 또쌤 딱 만났네요.
와, 너무 신기하다.
아,
아, 멀리서 보는데 저기 몸 좋은 애들이 오는 거야. 저것들 뭐지? 이랬는데 딱 이 칼렉이 보이는 거야.
네. 네, 저 딱 이게 딱 보이더라고, 이티세븐.
역시.
그니까 나도 긴가민가 할 때 타임신문 맞다니까.
<laughs> 와, 이제 육 뛰었고 다시 잠수교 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애들 보니까 너무 좋다. 아, 나 너네 너무 보고 싶다, 진짜.
<laughs> 아, 또쌤 오랜만에 또쌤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좋다.
아,
아,
아, 진짜.
이게 다 운명이었어.
진짜.
차가 이렇게 막혀가지고.
오케이, 딱 십이 킬로미터 뛰었고 지금 달린 지 한 시간 십사 분 됐습니다. 이제
죄송합니다. 제 방해꾼이 껴가지고 애들 페이스가 흐트러졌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아, 오히려 천천히 뛰었어요.
너무 좋아요. 날씨 너무 시원하긴 하네. 땀 많이 나네.
근데 이게 이 킬로미터 미리 뛰어놓은 게 분명히 도움 될 거야.
그러니까 이제 급수 한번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십 킬로미터는 이제 여의도 방향으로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의도 방향으로 그러면은 이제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갔다가 오 킬로미터 오는 걸로 한 번 더 다녀오겠습니다. 세월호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 뭔가 터널을 달리는 것 같아요.
인생이 재밌다니까. 혼자 뛸 거니까 여기 가민에다가 노래 다운 받는다고.
네. 아,
그런 거 있잖아. 쿨 노래 이런 거. 나 옛날 사람이니까 옛날 댄스곡 이런 거, 컨트리 꼬꼬 막 들어가 있는 거. 그거 이거 동기화 시킨다고 좀 늦었거든.
네.
그거 안 시켰으면 너네 못 만났겠다.
그거 안 시키고 빨리 나왔으면 이미 엇갈렸겠네요.
그치? 아니 근데 그거 들으면 혼자 이렇게 처량하게 뛰고 있을 거 아니야. 별나니까 어떻게든 된다.
그, 신기하다. 참.
너는 쿨 잘 모르지?
잘 모르겠어.
쿨?
애상?
애상?
아, 아 혜진이 형 보고 싶다.
나도 애상.
혜진이 형.
<laughs>
형밖에 없다. 애들이랑 말이 안 통한다 형. 쿨, 자자, 버스 안에서 뭐 이런 거 들으면서.
자자?
버스 안에서 뭐 그렇지. 그런 거 있으면 어, 김건모 이런 거 들으면서 뛰는 건데.
아.
듀스?
듀스, 그치?
김성재.
와, 뭐야?
막
왜 이렇게 잘하냐, 너?
듀스 하나 말했는데?
뉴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걸. 연배 비슷한 분들 많죠? 아, 딸기맛 맛있는데. 아, 진짜.
삼십 킬로미터 뛰면 사십 그램 먹어야지.
아, 무조건이죠. 아, 빨리 끝내고 먹고 싶다 진짜. 갑자기 엄청 먹고 싶네.
야, 여러분 이게 맞습니까? 내가 아까부터 달리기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얘는 이십 대 이제 초중반 애들이 토요일 밤에 단백질 먹고 싶다고 좀 나가 놀아야 되는 거 아닌지.
빨리 완주하고 싶습니다.
멋지게 산다 진짜. 멋진 청년들.
삼십 뛰었을 때 그 성취감이 어떨지 너무 설렌다. 이제 이십이까지 채우고 딱 돌아왔습니다.
긴장 없는데
지금 뛴 지 얼마나 됐지?
바쁘면 그래.
뛴 지 지금 두 시간 십일 분째. 이제 마지막 팔 킬로미터를 채우러 가보겠습니다.
식탄만 내 병장 월급 식탄만 사천 원 나와.
형님 감사합니다.
아, 예, 내가, 내가 고맙지. 애들
아, 너무
형님 때문에
덕분에.
감사합니다.
이십이 킬로미터 사라졌다.
진짜 와, 아니 두 시간 뛴 게 진짜 체감이 안 될 정도로 와, 너무 좋았어.
이제 그냥 팔 킬로미터 뛰는 느낌이다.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형님.
아이, 오늘 좋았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열심히 뛰고.
가보겠습니다 형님.
예.
저 이제 남은 이제 팔 킬로미터를 채우러 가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십육까지 잠수교를 이번에 넘어서 뛰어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어,
출발. 이제 잠수교 건너서 이제 한남동 쪽으로 이십육 킬로미터까지 갔다가 오겠습니다. 현재 이십이 점 오. 다 왔다. 좋네. 확실히 이, 이렇게 여름에 뛸 때는 날이 좀 시원한 편이긴 한데도 나중에 가니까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 쉬면서 급수도 잘 해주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오랜만에 장거리 좋네.
쉬면서 뛰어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멀쩡할 수가 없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그게 커.
고배 미리 보기.
이제 이십육 찍었고 다시 돌아가기만 하면 끝입니다. 가보자.
네 개 남았다, 네 개.
돌아가면 끝. 가보자. 달린 지 두 시간 삼십팔 분째.
그만이네.
아, 잠수교 보인다. 가자. 잠수교 진입. 이거만 가면 끝이야. 끝. 세 시간 삼 초. 삼십 점 일팔 됐습니다. 와, 끝.
진짜.
아, 수고했다. 일단은 너무 힘드니까 빠르게 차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오 분. 와, 장거리 끝. 와, 쉬면서 하면 그래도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확실히 삼십 킬로미터 빡세긴 하네. 와, 그래도 뛰었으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죠. 성빈이랑 빠르게 정리하고 다시 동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성빈이와 집 앞 편의점에 왔습니다. 어, 추워? 어. 프로틴 한 잔 때리고, 와, 열심히 뛰었으니까 또 진짬뽕과 핫바 두 개.
음.
새벽 한 시 십사 분에
신랑. 야, 야, 죽을 뻔했다 방금.
아, 쥐날 뻔했다고?
종아리.
아, 이제 편의점 다 갔다 와서 성빈이 데려다주고 씻어서 빨리 씻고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아.
네, 가보시죠. 가자, 출발. 벨트 매라. 아, 예. 이제 집에 와서 씻고 왔고요. 씻고 이제 잘 준비했고 두 시가 다 됐습니다. 자, 내일은 여덟 시 반에 수업이 하나 있어가지고 일찍 좀 나가야 돼서 평소에는 제가 한 열두 시 전에 무조건 자거든요. 좀 늦었지만 일찍 자고 또 내일 아침에 오전에 수업하고 그리고 udt 프로젝트까지 하고 집에 와서 조금 쉬다가 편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하루를 그렇게 보낼 것 같고 오늘은 저녁에 하루를 알차게 한번 보내봤습니다. 어, 벌써 졸리네요. 이미 자는 것 같아요. 어, 이미 한창 이제 딥 슬립을 하고 있을 시간인데 이제 깨어있으니까 빨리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